제가 자랄 때는 먹고 사는 것, 또 가난에서 벗어나는 것이 사회적 과제였습니다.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면 자존심이 구겨지는 것 정도는 감수하면서 다 앞만 보고 달리던 시대였는데요. 가족을 위해 기꺼이 희생하는 가장들, 또 딸들도 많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한 사람의 인격이나 인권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았어요. 마음의 상처라는 말은 별로 듣지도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상처가 상처인지도 모르고 살았으니까요. 그 정도는 누구나 다 겪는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넘어갔는데요. 그러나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고 교육 수준이 높아진 지금의 우리 사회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한 개인의 인격과 인권을 살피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자기의 내면을 들여다볼 여유가 생긴 것이죠. 빵 문제 해결이 필수였지만 그것만으로는 사람이 행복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사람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건강한 자아를 찾게 해주는 정신건강에 대한 관심이 아주 높아요. 그것을 반영하는 게 오은영 박사 열풍 같은데요. 이제는 사람의 행복에 있어서 자존감, 자아 존중감이 중요하다는 것은 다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자존감이라는 것은 자신이 사랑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소중한 존재이고 열심히 노력하면 꿈을 이룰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 사람이란 믿음입니다. 내가 일 등 아니어도, 빼어난 외모가 아니어도 그대로 자신을 사랑하고 긍정할 수 있는 자, 건강한 자존감을 가지면 사람이 행복할 수 있는데요. 우리 성도님들은 건강한 자존감을 갖고 사시죠? <laughs> 네, 그런 줄 믿습니다. 그런데 자존감을 공격하고 약화시, 약화시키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마음의 상처입니다. 마음 상하는 일이 생길 때 이제 어떤 말이나 행동에 의해서 마음이 상하면 자존감이 이렇게 상처를 입게 되는, 이게 공격을 받게 되는데요. 이런 일은 누구나 일상에서 겪어요. 그러니까 누가 나에 대해서 부정적인 얘기하는 것을 들었을 때, 또 내 의견을 막 제시했는데 전혀 반영되지 않을 때, 또 소외나 따돌림을 겪거나 오랫동안 내 삶의 어려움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도 참 자존감에 큰 타격을 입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시시때때로 다가오는 마음 상함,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처리하고 살아야 하는지, 그리고 이미, 이미 우리는 천국 시민이 되었는데 천국 시민으로서 내 자아 존중감은 어떤지, 또 나는 사랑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존재다, 나에겐 성장 가능성이 있다, 이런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은 내 안에 임한 천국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오늘 짧은 말씀 읽었는데요. 이 마태복음 십삼 장에는 천국 비유라는 비유가 여덟 가지나 들어있어요. 십삼 장 안에. 그 중에 첫 번째 비유는 씨 뿌리는 비유는 일월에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이 비유 중에 겨자씨 비유라는 그 말씀을 살펴보려고 해요. 주님은 이 비유들을 다 이렇게 시작해요. 천국은 무엇 무엇과 같다. 또는 천국은 마치 무엇 무엇과 같으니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 비유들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천국에 대한 바른 개념을 가져야 하죠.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천국이 무엇인지 그 본질을 다시 한번 잠깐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천국과 하나님 나라는 같은 단어나 마찬가지지요. 천국이 바로 하나님 나라인데요. 나라라고 하니까 우리는 대한민국, 뭐 미국 이렇게 어떤 공간이나 땅을 먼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천국도 저 하늘에 있는 그 공간만을 생각해서 내가 죽어서 가는 하늘나라라고만 많이 생각할 수 있는데 천국 하나님 나라는 그런 공간적인 개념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왕으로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모든 영역을 하나님 나라, 천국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 삶에서 하나님을 내 왕으로 모시고 내가 하나님의 다스림에 매일 순종하며 살면 내 삶이 천국 하나님 나라가 되는 거예요. 또 우리 가정이, 내 가정이 주님을 왕으로 모시고 가족들이 다 주님의 다스림 안에 살면 우리 가정이 천국이 되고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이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교회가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우리 성도들이 다 예수님의 다스림 안에 이렇게 순종하고 살면 우리 교회가 천국 하나님 나라가 됩니다. 그 하나님 나라에 무엇이 있습니까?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있는 것이죠. 그럼 우리 삶에는 언제부터 천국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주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왕으로 믿고 마음에 모셨을 때부터, 그때부터 천국이 내게 임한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니까요. 하나님이신 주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믿고 내 삶에 영접할 때 우리는 성령으로 거듭나고 영원한 생명, 영생을 갖게 되었어요. 그때부터 우리는 천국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천국 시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 사실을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오 절이 증언하는데요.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오 절을 뜻을 생각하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이렇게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 그런 거듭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에 이미 들어가서 하나님 나라의 시민입니다.
우리에게는 이렇게 하나님 나라 천국이 임했어요. 이러한 이해를 가지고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일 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네, 천, 여기서 천국은 마치 무엇 무엇 같으니 라고 하시는데요. 지금까지 읽은 개념을 생각해 보니까 천국 백성은 마치 무엇 무엇 같으니 라고 해도 되는 거예요. 내가 천국이니까요. 그래서 천국 백성은 무엇 무엇 같으니. 그러니까 주님의 다스림 안에 살아가는 천국 백성인 우리, 우리 각 사람에 대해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천국 백성인 저와 여러분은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과 같다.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세요. 누가 어느 밭에 우리를 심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이라는 밭에 심었어요. 그 세상 중에서 내 삶의 현장에 갖다 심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겨자씨 한 알처럼 아주 작아요. 겨자씨는 지극히 작은 씨를 지칭하는 대명사인데요. 작년, 재작년에 한번 보았는데 검고 일 밀리미터 되는 아주 작은 씨예요. 예수님께서는 아주 작은 것과 대단히 큰 것을 극적으로 대조하시면서 중요한 진리를 자주 설명하세요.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 있어도 이 산더러 들려, 이런 말씀도 있잖아요. 이렇게 겨자씨 한 알이라는 작은 것을 자주 말씀하시는데요. 우리는 세상이라는 크고 넓은 밭에 심긴 아주 작은 겨자씨 한 알이에요. 그런데 이 작은 겨자씨가 누구예요? 천국, 하나님 나라예요. 천국 시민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천국 백성인 저와 여러분들을 주님의 밭인 세상에 심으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지극히 작은 겨자씨 한 알 같아요. 어떠세요? 아, 그렇지. 내가 정말 지극히 작은 겨자씨 한 알이야. 이렇게 느껴지십니까? 맞아요. 우린 정말 작은 겨자씨 같아요. 우리 각 사람은 이 세상에 심긴 일 밀리미터도 안 되는 지극히 작은 겨자씨인데요. 그런데 내가, 내가 천국의 씨이긴 해도 너무 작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을 때도 있습니다. 내 존재감이 정말 미미해 보입니다. 이처럼 미미한 내가 세상이라는 밭에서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많은 경우에 우리는 있으나마나한 존재처럼 그냥 나 한, 나 한 생명 잘 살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며 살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작은 겨자씨인 내 안에 하나님 나라의 생명, 영생이 있어요.
내 안에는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생명이 되셔서 함께 살고 있어요. 여러분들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 다 알 텐데요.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나는 비록 아주 작은 씨이지만 내 안에는 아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계시고 그래서 나에게는 생명, 영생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생명이 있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특별함입니다. 우리는 비록 작지만 하늘 생명력을 가진 겨자씨입니다. 내 안에 있는 이 하나님 나라의 생명력을 믿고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일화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고대 페르시아 제국의 다리우스 삼 세, 삼 세가 서방으로 진출하기 위해서 헬라, 그리스의 알렉산더, 알렉산더 군대와 전쟁을 치르게 되었는데요. 그때 다리우스가 알렉산더에게 선전포고를 하면서 참깨가 가득 들어있는 자루 하나를 선물로 보냈습니다. 우리 군대는 이렇게 많다라는 메시지인 것이죠. 그때 알렉산더가 어떻게 응답하냐면 봉투 하나에 작은 봉투에 겨자씨 하나를 넣어서 보냈다고 해요. 작다고 우리를 무시하지 마라. 우리는 겨자씨처럼 놀라운 생명력을 지니고 있다라는 메시지였는데 전쟁은 겨자씨라고 한 알렉산더가 승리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작고 미미한 겨자씨와 같지만 하나님 나라의 생명을 가졌기에 특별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상이라는 밭에 갖다 심은 천국의 씨들이에요. 우리의 존재가 세상 속에서는 아무리 작아 보여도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을 지닌 천국 백성입니다. 이러한 나의 존재 가치를 알고 자존감과 자부심을 가지고 힘차게 살아가시길, 그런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는데요. 특별히 한 사람이 떠오르더라고요. 좀 신기했습니다. 그 사람이 떠올라서. 제가 잘 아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얼핏 본 그런 책에 나온 사람이 떠올랐는데요. 정말 아주 작은 겨자씨와 같은 천국 백성이에요. 그분은 키가 백삼십사 센티미터밖에 되지 않고 숨지마 내 인생이잖아 라는 책을 쓴 김혜영 선교사입니다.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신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본 건 저 숨지마 내 인생이잖아 저 책이었어요. 그리고 저 사진이고 중간에는 이제 그분이 미국에서 유학할 때의 모습이고 이쪽 사진은 가장 최근 사진입니다. 이분이 김혜영 선교사인데요. 키가 백삼십사 센티미터밖에 되지 않아요. 이 김혜영 선교사는 아주 열악한 밭에 심긴 지극히 작은 겨자씨 같은 그런 사람이에요. 현재 오십칠 세이시거든요, 나이가. 그런데 태어나서 열네 살이 될 때까지 정말 비극적인 삶을 살아요.
딸로 태어났다고요? 맏딸로 태어났는데 술 취한 아버지가 태어난 지 이틀 만에 집어 던져가지고 척추 장애인이 됩니다. 자라면서 척추가 항상 아파가지고 결국 키도 백삼십사 센티미터에서 멈추었어요. 부모님은 매일같이 싸우셨는데 엄마는 그 모든 불행의 화살을 이 어린 혜영이에게 돌리면서 내가 태어나서 이 꼴이 되었다. 너는 태어나지 말았어야 했다. 나가 죽어라. 이런 폭언과 원망을 쏟아내면서 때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독한 아동 학대 속에서 자란 사람이에요. 결국 아버지는 자살을 하고요. 엄마는 정신병을 얻어서 겨우 초등학교를 졸업한 열네 살에 혜영이를 죽이려고 해서 집을 도망쳐 나옵니다. 이 어린 소녀가 받았을 마음의 상처와 삶의 고통을 생각해 보십시오. 생각만 해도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그런데 척추가 매일 아팠기 때문에 마음의 상처는 생각할 여유도 없었다고 해요. 몸이 아프니까. 온 몸으로 불행을, 불행을 안고 살아가는 이 소녀에게 희망이 보이십니까? 집을 나온 혜영이는 열다섯 살에 공장에서 편직 기술, 니트 짜는 기술을 배우며 생계를 이어가는데요. 그 공장에서 편직 기술을 가르쳐주는 한 선생님이 혜영이에게 예수님을 전해줘요. 그러나 상처투성인 혜영이는 아무에게도 마음을 열지 않고 자신만을 믿고 살아가는 굳은 마음이 있었어요. 그녀는 예수님을 거부하고 교회도 가지 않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함께 공장에서 일하면서 교회 다니는 친구가 그 선생님의 말을 혜영이에게 전해줘요. 혜영아, 선생님이 너 때문에 마음이 아프대. 혜영이가 이 세상을 살아가려면 예수님을 친구 삼아 살아가야 할 텐데 내가 교회를 안 간다고 하니 선생님 마음이 아프시대. 이런 말을 전해요. 근데 이 선생님의 진심 어린 말이 어린 혜영이가 감동을 받습니다. 어떤 어른이 자기가 살아갈 인생을 걱정해 주는 건 처음이었거든요. 나 때문에 마음이 아프시다고? 그리고 이 세상을 살아가려면 혜영이에게, 혜영이가 예수님을 친구 삼아 살아가야 할 텐데 그 말이 너무 와닿는 거예요. 맞아, 세상을 살아가려면 내게 친구가 있어야 할 텐데 <laughs> 이제 그런 마음이 들었는데요. 네, 제가 울지 않으려고 웃는 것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 말이 빛이 들어와서 혜영이는 열다섯 살에 예수님 믿게 돼요. 이때부터 그녀는 천국의 겨자씨가 된 것이죠. 감사하게도 십오 세 어린 소녀는 예수님을 믿어 영생을 얻는 천국 백성이 됩니다. 이 작은 겨자씨가 어떻게 변화되는지는 조금 뒤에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본문 삼십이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본문 삼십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아멘.
겨자씨는 모든 씨보다 작아서 일 밀리미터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 겨자씨가 무난히 성장하면 평균 일 점 오 미터래요. 그리고 대부분은 삼에서 사 미터까지 자란다고 합니다. 겨자는 원래 풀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사 미터까지 자라니까 예수님이 나무와 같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모든 씨보다 작은 겨자씨는 그야말로 폭풍 성장하는 거예요. 그냥 키만 자라는 것이 아니라 나무처럼 이렇게 가지를 들이우기 때문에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겨자씨가 어떻게 자라겠습니까? 당연하죠. 햇빛과 좋은 토양, 물이 있어야 이렇게 자라잖아요. 씨가 성장하기에 좋은 환경이 필요하죠. 이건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겨자씨처럼 우리 안에도 예수 생명, 영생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도 엄청난 성장 잠재력이 있습니다. 풀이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는 것처럼 우리의 삶을, 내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얻기도 하고 도움을 받고 쉼을 얻고 유익을 얻는 그런 나무로 우리가 성장할 수 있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는 천국의 씨는 다 동일해요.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은 동일하니까요. 그러니까 우리의 성장 가능성도 동일합니다. 우리는 모두 천국의 나무로 성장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과 쉼과 풍성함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요, 우리 각 사람에게 그런 기대를 갖고 계세요. 그렇게 성장하기를 기대하시면서 신실함과 사랑으로 우리를 키워주고 계십니다. 주님의 키우심은 차치하고, 그러면 그 키움에 있어서 우리가 인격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의 반응이 중요한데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그런 성장이 우리에게 일어납니까? 처음에 말씀드린 천국의 본질을 생각하면 알 수 있어요. 천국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내 안에 오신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면서 우리 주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천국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거듭나서 영생을 얻은 후부터 이제 주님과 그분의 말씀에 다스림을 받아야 하는 것이죠. 그분의 다스림에 순종하며 살 때 그때 나부터 천국이, 천국을 누리게 돼요. 하나님 나라가 내 삶에 실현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천국의 생명력이 나를 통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성령과 말씀으로 우리 안에서 우리의 성장을 직접 주도하세요. 그렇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내, 내가 인격적인 존재니까 내가 의지를 들여서 주님의 다스림에 순종해야만 주님의 뜻대로 성장해서 우리가 큰 나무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떤 영역에서부터 주님의 다스림을 받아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생각과 마음에서부터 주님의 다스림을 받아야 합니다. 주님의 통치를 생각과 마음에서부터 받아야 돼요. 그러면 내 생각과 마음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치관이 변해. 천국 가치관으로 바뀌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게 되니까, 그 사랑을 신뢰하니까 자존감이 올라가요. 제가 그랬습니다. 마음에 평강과 기쁨과 감사가 생겨나지요. 생각과 마음을 성령님이 다스리시니까. 그러면 자연스럽게 어떻게 돼요? 말과 행동과 표정이 변해요. 예수 안에서 표정 변한 사람 정말 많아요. 예뻐진 사람. 좋은 표정을 갖게 되죠. 마음이 바뀌니까. 그리고 말과 행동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일상생활이 기본적으로 성실하고 정직하게 바뀝니다. 다른 정신교육 안 해도 성령의 다스림 안에 말씀의 다스림은 성실하고 정직해져요. 그리고 밝고 긍정적으로 감사를 표현할 줄 알죠. 열심과 지혜가 생겨납니다. 결국 그의 인격과 삶이 변화되어서 천국의 향기를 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내 안에 있는 천국의 씨가 이렇게 성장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장의 열쇠는 내 마음과 생각, 말과 행동이 주님의 다스림 아래, 아래에서 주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천국의 나무로 성장하여서 주님의 기쁨과 자랑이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 도움, 쉼, 유익을 가져다 줍니다. 순종을 통해 천국의 나무로 성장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천국의 겨자씨가 된 십오 세 소녀 혜영이의 이야기를 좀 더 해보겠습니다. 척추 장애를 입은 데다가 너는 태어나지 말았어야 했다는 폭언을 듣고 자란 혜영이의 마음의 상처와 자존감이 어땠을지는 우리 다 조금은 짐작할 수 있지 않아요? 자신을 부끄럽게 여겨서 거울을 본 적도 없대요. 거울도 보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신을 쓸모없다고 생각하다 보니 당연히 자신을 좋아할 수가 없죠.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소녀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나를 사랑하신다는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요. 그리고 자기에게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잖아. 나도 나를 사랑해야지. 이런 마음을 갖게 됩니다. 어린 혜영이의 마음의 깊은 상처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면서 조금씩 치료가 돼요.
그러니까 겨자씨 같은 작은 생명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니까 그의 생각과 마음이 변하기 시작하는데요. 또 엄마가 항상 태어나서 아니, 너는 태어나지 말았어야 된다고 하니까 그럼 도대체 누가 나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했나? 이런 의문을 항상 갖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자신을 이 세상에 보내셨다는 걸 알게 되니까 자기 인생의 책임을 하나님께 묻기로 합니다. 이렇게 어린 혜영이의 생각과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치료되면서 그 안에 있는 겨자씨 같은 천국의 씨가 자라나요. 그녀는 죽을 힘을 다해 편집 기술을 배워서요. 편집 기술을 배워요. 근데 항상 허리가 아파서 늘 울면서 갈 곳이 교회밖에 없어서 항상 교회 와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울었어요. 모든 예배에 다 참석하면서. 결국 혜영이는 삼 년 만에 장애인 기능 올림픽, 일반인 기능 올림픽, 세계 기능 올림픽에서 다 금메달을 따요. 그러니까 편집 기술로 세계 일 등이 된 거예요. 일반인까지 다 합쳐가지고. 그 기술로 일본과 미국을 오고 가면서 돈을 벌게 되었고 착하게도 그 가난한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엄마와 네 명 동생의 가장 역할도 합니다. 소녀 가장 역할도. 몸에는 장애가 있고 마음은 상처투성인 어린 혜영이는 주 예수님을 마음에 품은 후로는 그 생명이 점차 빛을 발하며 자라가고 있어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그녀는 스물네 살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해서 아프리카의 보츠와나에 편집 기술을 가르치는 선교사로 떠나요. 처음에는 일 년만 있다 오려고 갔거든요. 근데 간지 사 년이 되었는데 그 기술학교가 어려움에 처해서 다 문을 닫게 되고 다 한국으로 돌아갔는데 혜영이만 거기에 남게 돼요. 어, 비행기표가 없어서 못 돌아온 거예요. 결국 그녀는 보츠와나에서 십사 년, 십사 년을 살면서 그곳 청소년들에게 편집 기술을 가르치는 선교사로 기술학교의 교장으로 섬기게 됐는데요. 그녀는 아무도 없고 보츠와나가 준 사막이라고 해요. 그곳에서 어떻게 십사 년을 살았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가 세 가지로 말했어요. 첫 번째로는 자기가 왜 어떻게 살았나 생각했더니 그곳의 청소년들이 항상 이렇게 말했대요. You are so beautiful. 그 흑인들은 얼굴이 까만데 혜영이는 하얀 얼굴이고 거기는 머리가 이렇게 꼬불꼬불한데 혜영이는 직모니까 항상 혜영이를 진심으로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정말 예쁘다고 말해준 거예요. 매일매일 예쁘다고 생각하니까 혜영이가 얼마나 자존감이 낮았어요. 그러니까 자기를 귀하게 생각해주는 그, 그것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마음의 자존감이 높아지면서 거기 있었고, 또 하나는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어도 너만 있으면 돼. 너만 있으면 되라고 말해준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편집 기술을 가르치면서 결국 그 학교 교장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너 참 예쁘다. 너만 있으면 돼.
이 두 마리 거기에, 두 마디가 거기에 있게 했는데 그것만으로는 절대 있을 수 없었대요. 그래서 항상 고국으로 돌아가고 싶어서 비행기표를 달라고 하나님께 매일 기도한 거예요. 근데 주님이 어느 날 기도하는 그 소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혜영아, 여기서 나랑 같이 살자. 여기서 나랑 같이 살자고 하세요. 그래서 그녀가 말하기를 주님이 나랑 같이 일하자고 했으면 자기 안 있었대요. 나랑 같이 일하자고 했으면 저 못해요 라고 했을 텐데 나랑 같이 살자 라고 하셔서 거기 살았다고 그 김혜영 선교사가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매일을 그냥 주님과 같이 산 거예요, 거기서. 그러다 보니까 십사 년을 보츠와나에서 살았습니다. 그 후에 거기서 교장까지 했잖아요. 미국에서 다시 제대로 배워야 했기 때문에 미국에 가서 칠 년을 유학하면서 콜롬비아 대학에서 국제사회복지사 석사가 되었어요. 그 후에 아프리카 케냐에서 육 년을 선교사로 사역했는데요. 이천십이 년도에는 나라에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국민헌장 모란장을 주었어요. 보츠와나에서 십사 년을 봉사한 공헌을 인정받아서입니다. 지금은 작은 거인으로 부르면서 코스타 강사로 그리고 강연자로 사역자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어요. 그녀가 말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품고 예수님과 매일 그냥 함께 살다가 보니까 이렇게 살 수 있었다. 그렇게 말해요. 김혜영 선교사는 주님께서 이 세상에 갖다 심은 지극히 작은 겨자씨였지만 하나님 나라의 생명, 천국 생명이 있었기 때문에 큰 나무로 성장해서 그 가지에 많은 새들이 깃들이는 삶을 살았습니다. 어떻습니까? 우리 중에 김혜영 선교사보다 심겨, 그가 심겨진 밭보다 더 열악한 밭에 심겨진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어린 소녀의 육체와 마음에 입은 그 깊고 깊은 상처는 그녀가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랑하신다고 하시는 그 말씀을 믿기로 선택하면서부터 치료가 시작된 거예요. 자신을 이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보내신 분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다스림에 순종하며 주와 함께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녀를 천국의 나무로 성장시켜 주셨습니다. 이제 그는 많은 사람에게 도움과 쉼을 주는 천국의 나무로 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수없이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 아들 예수를 보내어 너를 위해 십자가에 죽게 했다. 그래서 나는 너는 나에게 정말 소중하다 라고 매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내 안에, 내가 내 안에 있으면서 늘 나랑 하나 되어 같이 살자. 그 말씀 정말 많이 하시잖아요. 우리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대로 믿고 기뻐하면서 나도 나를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며 살아갑시다. 우리도 내 안에 주인으로 오신 예수님이랑 매일 매순간을 그냥 같이 살아갑시다. 여전히 우리의 일상에는 어려움도 있고 때로는 마음의 상처도 받지만 내 안에 오신 예수님과 나누고 의지하고 신실하게 주를 따르면서 주와 함께 살기 원합니다. 그러면 작은 겨자씨와 같은 나도 내 안에 있는 천국 생명, 그 영생, 예수 생명이 자라서 큰 나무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 사람에게 이런 기대를 갖고 바라보시면서 우리에게 적극적으로 키워가고 계세요. 작은 겨자씨인 우리 안에 있는 영생의 능력, 그 성장 가능성을 믿고 끊임없이 거름을 주시면서 우리를 키우고 계시잖아요. 그 가지에 많은 새들이 와서 쉬는 푸르른 나무로 우리가 성장할 것을 바라보시면서 그렇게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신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먹이십니다. 그뿐이 아니죠. 주님의 사랑을 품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그러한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곁에 붙여주시고요. 무엇보다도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늘 기도해 주세요. 중보자가 되어주세요. 그리고 성령님, 우리 안에서 은혜와 능력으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도 주와 함께 주님의 다스림에 순종하며 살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내게 임한 천국 생명의 능력과 날마다 부어주시는 우리 주님의 사랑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도 우리 자신의 성장 가능성을 믿으면서 매일 우리 주님의 다스림에 순종하며 신실하게 주와 함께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